10, 9, 8, 7, 6, 5, 4, 3, 2, 1, 새해! 새해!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와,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이거 보통 아까 결국에 1부 때는 제대로 못했어요. 2분 앞두고 새해 했어요. 계속 기다릴 수가 없어서. 여러분, 이 새해에 하나님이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새해를 예배드리며 맞았는데 예배당에서도 가정에서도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새해를 여는 찬송 부를까요? 박수하며 힘있게 찬송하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할렐루야. 새해에도 우리 주님께서 빛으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제 중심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목회자에게 복을 주실 때 크게 두 가지 복을 주시면 진짜 좋은데요. 첫째가 장로님들 만나는 복이고 둘째가 교역자들 만나는 복이에요. 저에게는 이 두 가지 복을 다 주셨습니다. 곧 여러분께도 그런 복을 주신 거죠. 그 두 복 되신 분들을 오늘 교회 앞에 소개하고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등단해 주시겠습니까? 박수로 맞겠습니다. 예. 일부 예배 때 먼저 또 인사하시고 귀가하신 장로님들도 계시고요. 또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장로님이 되어보시면 아는데요. 이 자리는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닙니다. 진짜 힘이 든 자리입니다. 제가 당회에 들어가면 막내거든요. 아직도 막내입니다. 나이 어린 사람을 담임 목사로 받고, 나이 어리다는 건 지혜도 모자라고 인품도 모자란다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을 담임 목사로 받드시려니 얼마나 힘드실까요?
교회의 크고 작은 일들을 다 책임지고 가시려니, 성도들의 수많은 요청들을 이걸 받아내시려니 얼마나 힘드실까요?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위해 꼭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가장 복을 받아야 될 가정이 있다면 어느 가정일까요? 예, 장로님들 가정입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장로님들의 가정이 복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성함과 사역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다 소개해 드린 다음에 우리 장로님들 인사하실 때 그때 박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 맨 왼쪽에 계신 장로님은 교회 전체를 관리하시는 관리위원장 손두진 장로님이시고요. 선교에 애를 많이 쓰시는 김태현 사역 장로님이십니다. 역시 선교에 애쓰시고 또 새로운 가족들을 맡는 일을 애쓰시죠. 강문종 사역 장로님, 우리 교회를 정말 오랫동안 다방면으로 헌신하고 섬기셨던 우리 이영주 사역 장로님, 그리고 내년부터는 교육을 담당하실 하경열 장로님, 오랫동안 이 교회 행정을 돌보셨던 우리 박정일 사역 장로님, 올해 당회 서기 장로님이셨고 내년에는 문화와 전도를 담당하실 안명호 장로님, 또 우리 교회 훈련과 교구를 담당하시게 될 이강민 장로님, 2026년에 당회 서기로 섬기시는 이우창 장로님, 또 예배위원회도 같이 섬기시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시는 권영철 장로님은 재정위원회를 섬기시겠습니다. 교회 전체 재정을 돌보아 주실 거고요. 원성기 장로님은 교회 나눔 사역을 감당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김희태 장로님은 전도 사역을 힘있게 하시고 전도 폭발 사역에 심혈을 기울이시는 가운데 계신데 이제 사역 장로님이 되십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계신 분은 우리 교회 선교를 담당하시는 김종성 장로님이십니다. 우리 귀한 장로님들 인사드릴 때 뜨겁게 사랑과 존중의 마음으로 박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하단하실 때까지 뜨겁게 박수해 주십시오. 예, 우리 장로님들 감사합니다. 이제 저의 또 다른 복, 우리 목사님들, 교역자들 등단하실 때 박수해 주시겠어요? 앞에 앉은 온유야, 누굴 보고 그렇게 좋아했어? <laughs> 예, 너무너무 좋아하네. 자, 제가 우리 목회자들에 대해서 다른 교회 목사님들 앞에 설명하다가도 많이 울고요. 제 아내와도 얘기하다가 자주 웁니다. 너무 서럽고 애통해서 울까요? 억울해서 울까요? 아닙니다. 제가 받은 복이 많아서 웁니다. 너무너무 좋은 목사님들 하나님이 저에게 붙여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제가 소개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 맨 왼쪽에 계신 목사님, 우리 교회 12년째 있습니다. 담임 목사보다도 훨씬 더 오래 중등부 했고 교구했고 지금은 청년부와 행정을 담당하고 있고 세 아들의 아빠입니다. 윤종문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옆에 교구 전체를 담당하고 있는 정혜주 목사님이시고, 옆에 교구 목사님일 뿐 아니라 도대체 이영민 목사님 어디 계시냐? 방송실에 계십니다. 이 까다로운 담임 목사 맞추느라고 수고가 많아요. 이영민 목사님, 그리고 김원재 목사님은 새가족부에서도 훈련위원회에서도 열심히 감당하시면서 교구 담당하고 계시고, 우리 찬양으로 팬덤을 많이 가지고 계신 원신학 목사님, 우리 일산교회 아이돌, 우리 주일학교 전체를 책임지고 있는 오성진 목사님, 얼마 전에 귀한 아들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 중에 홍일점. 제가 아까 홍일점 이러다 이름을 까먹었어요. 지금은 기억합니다. <laughs> 배채훈 전도사님, 유아부 유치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옆에는 여러분들의 자랑입니다. 여러분들이 길러내신 귀한 강도사님, 정태영 강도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옆에 우리 교회 처음 부임하신 초등부를 섬기게 되시는 박동규 목사님. 아마 온유가 박동규 목사님 보고 웃었겠지? <laughs> 그 다음에 옆에 몸으로 유명하신, 이 몸을 보신 여성도님들의 입에서 탄식이 나왔다는 <laughs> 우리 김주황 목사님 중등부를 섬기고 계시고, 맨 왼쪽에 이 교회 초등부 사역 오래 하시다가 이제 2026년에 선교사로 파송이 되는, 여러분들께서 선교사로 보내주시게 되는 하민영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사역자들은요, 사랑을 먹고 자란다고 제가 참 많이 말씀드렸죠. 이 사역자들은 다 저보다 나이가 어려요. 목회 경험도 모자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보다 잘할 수가 없어요. 저도 못하는데 이분들 오죽하겠어요. 아, 물론 목사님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부목사님들 중에 목사님보다 잘하는 분 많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모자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목회자의 자리에 두셨어요. 방법은 사랑으로 섬겨주시고 존경해 주시는 것 외에는 동역의 길이 없습니다. 부족하지만 사랑으로 섬겨주시고 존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을 섬기도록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하단하실 때까지 박수해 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인사드릴 차례네요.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우셔서 두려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내고요. 또 하나님이 제 죄를 드러낼까 늘 두려워하며 강단에 섭니다. 많이 떨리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모자람도 많습니다. 최선은 다하고 있는데 구멍도 참 많습니다. 지금까지 사랑해 주시고 또 섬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내년에도 올해에도 최선을 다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내년 올해네요. 올해 시작을 열어가게 될 제막식, 현수막을 제막하는 제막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막위원들 등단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교회가 송구영신 예배 때마다 하는 세리머니인데요. 예, 제막위원들 서시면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하나, 둘, 셋, 제막이라고 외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 위원들께서 제막하시게 될 겁니다. 자, 네. 이게 생각보다 빡빡합니다. <laughs> 잘 남겨주십시오. 예. 시작. 하나, 둘, 셋, 제막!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현수막 하나 가지고도 세리머니를 하는 건 마음에 자꾸 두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언약부터 은혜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언약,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스스로 묶이신 은혜. 아멘. 기도하실 때마다 이 구절을 마음에 새겨주시고 자꾸 나를 위해 묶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2026년 올해를 무엇을 중점적으로 하며 이 교회 생활할 건지에 대해서 잠시 사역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넘겨주세요. 예. 제자 훈련과 소그룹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해오듯이 이 철학 안에서 진행할 거고, 사랑하는 교회가 가장 우선입니다. 사랑하는 가운데 훈련을 받으시고 또 이 훈련 통해서 한 마음 한 뜻 되어서 함께 섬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중점 사역 목표입니다. 제가 3주째 계속 주일 낮 예배를 통해 설교하면서 가토밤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잖아요. 낮 예배를 통해 받은 말씀을 가정에서 토요일에 또 모여서 예배드리는 가토밤 사역과 함께 순모임이 더 확대될 거고요. 신앙성장 프로그램에 새로운 내용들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2025년에는 잠시 쉬었던 새생명 축제가 2026년에 순모임과 함께 시작이 될 겁니다. 예, 가토밤에 대해서 가정예배가 있는 토요일 밤, 왜 이 가토밤을 하느냐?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첫 예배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는데 가정에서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섭리에 맞지 않습니다. 신앙은 주일 한 번이 아니라 거룩한 습관에서 자라기 때문이고, 부모가 곧 자녀의 첫 번째 신앙교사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위기의 시대에 가정을 지키는 영적 방패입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회복될 수 있겠죠. 그리고 토요일 밤에 모이기 때문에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가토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토요일에 가족 모두가 함께 모일 수 있는 시간을 정하셔야 됩니다. 저희 가정은 아이들이 많이 커서 이른 저녁에는 못하겠더라고요. 교회에서도 일하다 늦게 오고 해서 토요일 밤 10시에 하기로 했는데 여러분 가정에서도 오늘 바로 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여시고 빨리 끝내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마음을 여시고 나누어 드린 나눔지에 있는 성경 본문을 읽으시고 나눔지 내용 제가 다 기록해 드릴 텐데 말씀을 나누시고 거기에 대한 생각도 잠시 나누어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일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이 본당에서뿐만 아니라 지하 예배실, 5층 예배실에서도 예배 진행이 되고 설교자들이 계속 강단에 서게 되는데 설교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드리게 될 헌금도 토요일 밤에 미리 준비하시고 인격을 담아, 우리의 신앙 인격을 담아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토밤에 참여한 그날에는 주일에 소개해드렸던 스티커 하나하나 붙이셔서 17개를 다 붙이시면 교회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준비한 선물을 여러분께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모임이 계속해서 자라가고 있는데요. 이제 2026년에도 부부구역이 몇 개가 더 생길 것 같아요. 계속 확대가 될 텐데 아직 순모임에 참여하지 않는 분들께서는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신앙성장 프로그램도 원래 있던 프로그램에 더해서 한국교회사 프로그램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니고 한국교회사의 권위 있는 교수님들을 모시고 어떻게 한국교회가 시작이 됐고 한국교회가 어떻게 지금까지 만들어져 왔는지를 전문가를 통해 배우시게 되겠고요. 이단 대책 세미나와 크리스천 베이직 교리 교육까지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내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새생명 축제도 순모임과 함께 시작이 되겠고 이제 시작이 되었으니까 내가 어떤 분을 전도하면 좋을까, 내 가족들, 내 이웃들, 내 직장의 동료들 떠올리시면서 꼭 기도해 주십시오. 나는 교회에 열심히 오는데 이웃들 전도하기 어렵다면 참 기도의 제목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꼭 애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thank you. 예, 그렇지. 제가 자꾸 잊어버려요, 마지막을. 예, 이렇게 사역이 진행이 될 테니까 여러분 꼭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